원형 전류에 의한 자기장입니다. 도선 중심에서는요, 직선 모양이고 도선에 가까울수록 원 모양에 가깝다. 이 뜻은요, 이렇게 원형으로 만들었을 때요, 요 원형의 중심에선 직선이고요. 그 다음에 각각 도선에서는요, 원형 형태로 자기력선이 만들어진다는 뜻입니다. 됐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쪽 도선에는요, 전류가 위쪽으로 흐르니까요, 엄지 갖다 대고 오른손 네 손가락 방향이 자기력선 방향입니다. 그래서 자기력선 방향이 이렇게 설정되는 거고요. 자, 이쪽 도선 주위에는요, 내려오는 자기력선입니다. 그래서 엄지 갖다 대고요, 나머지 네 손가락이 이쪽을 가리키니까 이렇게 형성된다는 뜻이에요. 자기장의 방향은 오른손 엄지손가락이 전류의 방향을 향하게 할 때 나머지 네 손가락이 도선을 감싸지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입니다. 원형 도선은요, 한번 감긴 솔레노이드와 같으므로 원형 도선에서 자기장의 방향은요, 솔레노이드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을 찾는 방법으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솔레노이드는요, 긴 원통에 도선을 여러 번 감아 놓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자, 이때 요렇게 한번 해놓은 게 솔레노이드에 한번 감긴 거와 같다, 요 뜻입니다. 좀 이따 자세히 설명할게요. 자기장의 세기, 원형 도선의 중심에서 자기장의 세기는 전류의 세기에 비례하고요, 도선이 만드는 원의 지름에 반비례합니다. 역시 직선 도선과 마찬가지로요, 전류의 세기가 세면 자기장 세지고요. 자, 거리가 멀어지면 자기장은 약해집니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자기장의 세기, 중심에서의 세기는요, 전류의 세기에 비례하고요, 원의 반지름에 반비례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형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 원형 도선에 흐르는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은요, 작은 직선 도선이 만드는 자기장의 합으로 생각할 수 있다. 다시 봅시다. 엄지 갖다 대고요, 전류 방향, 나머지 네 손가락 방향이 자기장 방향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자기장 하나 만들어지죠. 여기서 또 만들어지죠. 만들어지죠. 그래서 얘네들이 다 나오는 방향으로 지금 자기력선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의 합으로 생각할 수 있다. 그 뜻이에요. 다음 원형입니다. 한번 이렇게 감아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도선이 돼 있는 거고요. 만일 전류가 이렇게 흘렀다고 합시다. 그러면요, 여기는 올라가는 쪽, 여기는 옆으로 가는 쪽, 여기는 내려온 쪽으로 전류가 흐를 거예요.
이때요, 세 군데로 나눕니다. 여기, 여기, 여기로 나눌 거예요. 그러면 전류 자기장이니까요. 자기력선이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전류 자기장인데 아래쪽이니까요. 꺾기 손가락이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장 방향이 이쪽이고요. 전류 자기장이니까요. 얘는 시계 방향으로 자기력선이 만들어질 겁니다. 자, 만일 여기가 북쪽이라고 하면요. 여기 남쪽, 여기가 동쪽, 이쪽이 서쪽이에요. 그러면요, 여기에 나침반을 놓으면요, 나침반의 N극이 북쪽 가리킬 거고요. 여기는 나침반의 N극이 남쪽을 가리킬 거고, 이쪽에 놓으면 나침반의 N극이 북쪽을 가리킬 겁니다. 됐죠? 자, 반대 방향으로 가봅시다. 도선이 이렇게 돼 있고요. 전류가 이렇게 흘렀답니다. 자, 역시 세 군데로 나눌 거예요. 올라가고 옆으로 가고 내려가고. 올라갈 때 전류 자기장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러면 자기력선이 이렇게 됩니다. 전류 자기장. 자, 여기는 전류 자기장인데요. 위쪽이 아니라 아래쪽이니까 꺾기가 이쪽을 가리키고 있어요. 들어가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음 이쪽은요. 전류 자기장 이렇게 되니까요. 시계 방향으로 자기력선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면요, 나침반을 놓으면요, 얘의 오른쪽은 이렇게 남쪽을 가리킬 거고요. 여기는 북쪽을 가리킬 거고, 이쪽은요, 나침반의 N극이 역시 남쪽을 가리킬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감았을 때 방향을 찾는 겁니다. 됐죠? 원형 전류에 의한 자기장 보면요, 우린 이렇게 생각합시다. 올라가는 거, 옆으로 가는 거, 내려가는 거. 됐죠? 자, 올라가는 거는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자기력선이 이렇게 만들어지니까요. 여기다 나침반 N극 놓으면 북쪽을 가리킬 거고요. 다음 여기는 나침반 N극이 남쪽을 가리킬 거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어요. 다음 이쪽은요, 내려오는 도선입니다. 전류가 내려오는 거니까요. 엄지 갖다 대고요. 나머지 네 손가락 방향이 자기력선 방향입니다. 엄지 이쪽이고요. 네 손가락 방향이 이쪽이네요. 그래서 자기력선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만들어집니다. 됐죠? 자, 중앙 부분은요, 이렇게 도선에 전류가 흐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엄지 여기다 갖다 대고요. 나머지 네 손가락 방향이 자기력선 방향인데요. 아래쪽이니까요. 자기력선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됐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종이가 이렇게 있었다고 합시다. 그런데 얘가 이렇게 들어와서요. 이렇게 이어진 겁니다. 원형으로요. 만약 전류가 이렇게 흘러갔다고 합시다. 우리는 세 군데로 나눌 거예요.
자, 그래서요, 얘는 위로 올라가는 거죠. 전류가요. 얘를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엄지 여기다 갖다 대고요. 그 다음 내 손가락 방향이 자기력선 방향입니다. 그러면 나침반 N극이 이런 식으로 가리킬 거고요. 됐죠? 자기력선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다음은요, 위쪽은 도선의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얘 봅시다. 오른손 엄지가 이쪽 가고요. 나머지 네 손가락이 이렇게 자기력선 방향이 될 건데요. 도선의 아래쪽이니까요. 자기력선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온 형태로 될 거예요. 됐죠? 다음요. 이쪽은요. 전류가 이렇게 내려오는 걸로 보시면 돼요. 그럼 얘 봅시다. 엄지가 이쪽 가 있고요. 내 손가락이 이렇게 되죠? 이런 식으로요. 이쪽 방향 보이죠? 그래서 자기력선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하나, 둘, 세 군데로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오른쪽 도선은요. <clears throat> 이쪽이 북쪽이라고 하면요. 자, 북쪽을 가리킬 거고요. 자, 요 선에, 요 원형 도선의 중앙은요, 남쪽을 가리킬 거고요. 도선의 왼쪽은요, 북쪽을 가리킬 겁니다. 됐죠? 그렇게 해서 이런 동심원 모양이 양쪽에 만들어져요. 여기도 동심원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자기력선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N극이에요. 됐죠? 자, 이번에는 반대 방향의 전류가 이렇게 흘렀다고 합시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요, 얘는 올라가는 쪽에 전류 생각하시면 되고요. 얘는 내려오는 쪽 생각하시면 되고요. 얘는 오른쪽으로 가는 전류 방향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려오는 거 먼저 봅시다. 자, 내려오는 거 요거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엄지 이쪽 갖다 대고요. 나머지 네 손가락 방향 이쪽이죠. 보이죠? 그러면 나침반 N극이 이쪽 가리킬 거고요. 여기는 이쪽 가리킬 겁니다. 다음요. 도선이 이쪽으로 전류가 흘렀다고 합시다. 그럼 얘 보세요. 자, 그러면 엄지 여기다 갖다 대고요. 나머지 얘 손가락이 이렇게 가죠. 그러면 아래쪽에 자기장 방향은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여기 쪽이 북쪽이라고 하면요. 얘는 북쪽을 가리킬 거고요. 나침반 N극이요. 됐죠? 다음, 에이씨. 다음은요. 얘는 올라가는 쪽으로 전류죠. 그럼 요거 보시면 돼요. 자, 엄지 여기다 갖다 대고요. 나머지 네 손가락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쪽은요, 남쪽을 가리킬 거예요. 이렇게 체크하는 거고요.
다음요, 솔레노이드 볼게요. 자, 만일 전류가 이렇게 흘렀다고 합시다. 그러면요, 얘를 보시면 돼요. 전류가 이쪽이니까 엄지 여기다 갖다 대고요. 나머지 네 손가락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도선의 아래쪽이니까 자기력선이 이렇게 뻗어져 나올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자기력선이 튀어나온 곳이 N극이고요. 들어가는 곳이 S극이 되면서 자기력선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런 식으로요. 요게 솔레노이드예요. 됐지? 그래서 도선 하나로요, 이렇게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전류 자기장 하면서 자기력선이 이렇게 이렇게 요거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걸 빨리 하기 위해서는요, 내 손가락을 여기다 이렇게 갖다 댑니다. 오른손으로. 됐어요. 그 다음에 엄지가 이쪽이에요. 오른손이니까요. 그러면 이때 엄지 쪽이 N극, 내 손가락 전류, 이렇게 빠르게 하기도 합니다. 내 손가락 전류, N극. 됐죠? 다음 전류가 만일 이렇게 흘렀다고 합시다. 그러면요, 도선 하나 볼 때 얘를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엄지가 이쪽에 있고요. 자, 자기력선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밑으로. 밑으로 빠지면서 이쪽으로 나오죠. 그러면 여긴 자기력선이 나와서 N극이 되고요. 여긴 자기력선이 들어오면서 S극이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력선이 이렇게 만들어져요. 이렇게. 그러면 이쪽이 N극이고 이쪽이 S극인 하나의 자석처럼 됩니다. N극, S극. 됐죠? 자, 그런데요, 이번에도요, 내 손가락을 이렇게 갖다 대요. 전류 방향. 내 손가락을 갖다 대고요. 오른손이니까 엄지가 이쪽에 있을 겁니다. 엄지 쪽이 N극. 됐죠? 내 손가락 방향이 전류. 이렇게 해서 N극을 빨리 찾기도 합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 부분 정리 한번 다시 했고요. 원형 전류에 의한 자기장 세기. 원형 도선 내부의 자기장은요, 작은 직선 도선에 의해 만들어진 자기장들의 합이므로 원형 도선 외부의 자기장의 세기보다 커집니다. 이쪽이 더 커요. 됐죠? 다음 솔레노이드에 의한 자기장. 내부에서는 중심축에 평행하게 세기가 균일한 자기장이 형성되고요. 외부에서는요, 막대자석이 만드는 자기장과 비슷한 모양의 자기장이 형성돼요. 이때요, 솔레노이드가 이렇게 있으면요, 자, 감은 횟수에 따라 결정되는 게 있는데요. 단위 길이당 코일의 감은 수는요, 코일의 총 감은 수 N을 솔레노이드 길이로 나눈 것과 같습니다. 총 길이당, 전체 길이당 몇 번을 감았느냐? 감은 횟수. 됐죠? 그래서 단위 길이당 감은 횟수로 솔레노이드를 평가합니다. 자기장의 방향 내부는요, 오른손 네 손가락을 전류의 방향으로 금방 설명했죠. 감아질 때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입니다.
다음은요, 솔레노이드예요. 원형 코일이라고 하고요. 자, 원통에 코일을 여러 번 감아놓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두 가지를 한번 체크해 봅시다. 코일을 이렇게 감았대요. 자, 이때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요, 우리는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도선 하나로 봐서 전류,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해서 자기력선이 이렇게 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도선 하나로 체크하는 겁니다. 전류, 자기장, 전류, 자기장. 그러면 여기는 자기선이 튀어나오니까요, N극이 되고요. 여기는 자기력선이 들어가니까 S극이 됩니다. 이러면서 자기력선이 이렇게 만들어져요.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양끝이 제일 강하고요, 멀어질수록 약합니다. 그 다음에요, 요 단면에요, 자기력선이 이렇게 평행하게 갑니다. 내부는요, 됐죠? 바깥쪽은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평행하지 않게 이렇게 궤도를 그리면서 가요. 그리고 거리가 멀어질수록 자기력선 간격이 멀어집니다. 마찬가지로 아래쪽도요, 내부 자기장은 요 단면에 평행하게 자기력선이 배치되지만요, 바깥쪽은요, 자기력선이 이런 식으로 휘어져 있어요. 됐죠? 자, 금방 이렇게 전류가 흘러가는 걸 체크를 했는데요. 이걸 매번 하다 보면 귀찮으니까요. 이번에는 내 손가락으로 전류, N극, 전류, N극. 아까는 전류 자기장이었죠. 전류 자기장이었는데 이번엔 전류, N극, 전류, N극 이렇게 짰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N극, 이쪽이 S극 이렇게 빨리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체크하시고요. 그래서 아까 도선 하나로도 했지만요, 이번에 솔레노이드는요, 여러 번 감았기 때문에 내 손가락을, 내 손가락을 전류의 방향으로 합니다. 전류, 그 다음에 엄지가 N극. 됐죠? 자, 만일 전류가 반대로 흘렀다고 합시다. 그러면 내 손가락으로 감싸쥐고요. 오른손이에요. 엄지가 이쪽이니까요. 이쪽이 N극, 이쪽이 S극. 자, 이렇게 전류가 흘렀다. 그러면 내 손가락으로 전류 방향 감싸집니다. 내 손가락으로요. 그 다음에 엄지가 이쪽이죠. 그러면 이쪽이 N극이에요. 됐죠? 자, 그리고 요 도선 하나로도 체크할 수 있는데요. 엄지의 직선 도선에 엄지가 전류 방향이죠. 그러면 전류 방향 엄지 갖다 대고요. 나머지 네 손가락 방향이 자기장 방향입니다. 그러면 이 도선의 아래쪽이니까 자기력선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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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튀어나와요. 그래서 이쪽이 N극, 이쪽이 S극 이렇게 파악할 수도 있고요. 우리는 빠르게 하기 위해서 네 손가락을 다 전류 방향 일치시키고요. 네 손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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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가 이쪽이에요. 엄지가 N극 이렇게 체크합니다.
자기장의 세기 내부는요, 단위 길이당 코일 감은 수와 전류의 세기에 비례합니다. 그래서 자기장 세기, 내부의 자기장 세기는요, 단위 길이당 코일 감은 수에 비례하고 전류의 세기에 비례합니다. 그래서 엔아이 이렇게 표시하고요. 자, 이 N은요, 요 전체 길이 L에 얘가 몇 번 감겨 있느냐 요 뜻이에요. 됐죠? 그래서 단위 길이당 몇 회 감았느냐, 요게 N입니다. 그래서 솔레노이드의 자기장 보면요. 자, 전류의 방향을 내 손가락으로 감싸쥐고 엄지 쪽이 N극 됐죠? 그러면 N극에서 자기장선이 튀어나와서 S극 쪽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때요, 요 내부 자기장 세기는요, 단위 길이당, 단위 길이당 얼만큼 많이 감았느냐, 요거와 전류가 얼만큼 세냐, 요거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래서 솔레노이드는요, 전류가 흐를 때 마치 자석과 같은 형태의 외부 자기장을 가집니다. 됐죠? 솔레노이드의 자기장 방향, 코일이 감긴 방향에 따라 자기장의 방향이 다르므로 먼저 전류의 방향을 찾은 뒤 자기장 방향을 찾아야 돼요. 자, 얘는 뒤에서 앞으로 오니까 이렇게 전류가 됩니다. 그러면 내 손가락으로 감싸지고요. 여기 보이죠? 내 손가락 이렇게 감싸진 거예요. 보이죠? 그 다음에 엄지가 N극, 그러니까 이쪽이 N극이네요. 됐죠? 자, 이쪽은요, 전류가 뒤에서 앞으로 오면서 이렇게 전류가 흘러요. 그러면 내 손가락이 이쪽으로 향하죠. 요거예요. 그러면 엄지가 이쪽이잖아요. 그러면 이쪽이 N극 됐죠? 그래서 자, 전류의 흐르는 방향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조심할 건요, 똑같은 전류 방향이지만요, 도선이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전류 방향은 같아 보이지만요, 얘는 전류가 이쪽으로 흘러서 이쪽이 N극이 되는 거고요. 얘는 뒤에서 앞에서 오니까 전류가 이렇게 흐르니까요, 이쪽이 N극이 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됐죠?